이천십구 학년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 요지 문제고요. 그럼 결국은 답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결론을 말하면 결론이 그 글쓴이의 주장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요약 정리니까. 여기요. 이게 무슨 뜻이죠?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If 조건도 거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조건을 걸었을 때 나오는 결과가 더 중요하거든요. 이거 하면 저거 된다 라고 할 때 그럼 뭐뭐 하는 것이 좋다, 뭐뭐 해야만 한다. 글쓴이 주장의 확률이 높겠죠. 그렇죠? 이게 뭐예요? They need to죠. Should나 must나 ought to와 마찬가지로 need to는 조금 약하긴 하지만 글쓴이 주장의 확률이 높겠어요. 자, they need to realize, 그들이 깨달아야 되는데 how they start their day. 그렇죠? 그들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끼친다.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start, 시작이 중요하다. 됐습니까? 답은 긍정적인 하루의 시작이 삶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 그럼 위에서 전개 방식이 어떻게 된댔죠? 아, 야, 너네 그렇게 못 살지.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살아봐. 어떻게 사냐고 세부 예시적으로 어, 직장에서 이렇게 살아봐. 그럼 그 결과로 좋은 게 얻어지게 될 거야. 거기까지가 본론이랬고, 그러니까 내가 말한 대로 요약 정리하면서 긍정적으로 살아. 하루 시작을 잘해. 이렇게 얘기하는 글이 됐죠. 그렇죠? 보세요, 그럼 진짜로. Attaining, 얻는 것이죠. A life, 삶인데요. 어떤 삶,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원하는 삶, 즉 자기가 원하는 삶을 얻는다는 것은 is simple, 단순하대요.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네, however, 뭐예요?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사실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settle for 이라는 것은 그냥 간신히 그럭저럭 살아간다라는 거니까요. less than their best니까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덜 하는 쪽에서 안주한다라는 거예요. less than니까 덜이니까요. 그렇죠? 최선을 다하지 않고 안주하면서 살아간대요. 왜? 뒤에 원인 이유 나오죠? 그들은 실패해서 그래요. 뭐를 실패해요? 시작하는 것을요. 그들의 하루를 올바르게. 즉 한마디로 그들의 하루를 올바르게 시작하면 뭐 하는 거예요? 실패한 게 아니라 성공하는 거죠. 즉 첫 번째 문장에서도 이게 답에 대한 흔적이 있었어요. 맞죠? 그죠? 그 다음에 if 만약에 a person 그 사람이 start 시작한다면요. 하루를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여기도 나오죠. 그렇죠? 하루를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면 그 사람은 더 뭐 할 가능성이 높대요? 긍정적인 하루를 가질 가능성이 높대요. 요거 바로 답이죠. 그렇죠? 긍정적으로 시작하면 긍정적인 하루를 얻을 수 있다. Moreover, 더욱이라는 건 앞에 내용이랑 반대 내용입니까? 같은 내용입니까? 더욱이. 같은 내용이죠? 추가적인 정보니까 앞에 내용 다 이해를 했다면 사실 그 문장 읽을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사실. 이해가 안 되니까 더, 내가 더 이해시켜줄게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더욱이 어떻게 그 사람이 접근을 하는지가, 하루를 접근하는지가 이게 커다랗게 주어 절이고요. 그래서 접근하는 방법이 임팩트가 본동사요. 영향을 끼친대요. Everything else, 다른 모든 것에요.
In 어디요? That person's life니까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If 만약에 a person 사람이 begins 시작한다면요. Their day in a good mood. 또 여기도 답에 관련된 거죠. 그렇죠? 그의 하루를 좋은 기분으로 시작을 한다면요. 그렇죠? 시작하다. 그렇죠? 그들은 뭐 할 가능성이 높대요? 계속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대요. 어떤 상태를요? 행복한 상태를요. 즉, 행복해진다라는 거죠. 직장에서요. 예시가 세부적으로 들어갔네요. 그렇죠? 직장에서. 그리고 that will often lead. 그 기분 좋음이 어디로 이끌 수 있대요? 더 생산적인 하루로 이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사무실에서요. 그렇죠? 아, 너 이 직장에서 한번 적용시켜봐. 너 행복할 거야. 직장 생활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this increased productivity, 이 증가되어진 생산성은 unsurprisingly, 당연하게도죠. 놀랍지 않게도, 당연하게도 이끌 거래요. 어디로요? 더 나은 work rewards니까 직장의 보상, 한마디로 승진하거나 아니면 봉급이 오르겠죠. 그렇죠? Such as 뭐와 같은요? 바로 나오죠. 얘기 안 해도. 승진이나 봉급 인상과 같은 보상을 얻게 될 거라는 거죠. 한마디로 진행했을 때 행복한 삶을 살게 되고 거기에 대한 대가까지 이제 세부적으로 다 예시를 들어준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론은 여기서 끝난 거예요, 사실. 그래서 마무리로 결과적으로 만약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면, 그렇죠? 꿈과 같은 삶을 살고 싶다면 당신은 깨달을 필요가 있대요. 당신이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나머지 날에 영향을 끼치고 당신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끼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답이 이 번이었던 거죠.